내가 왔잖아. 고통은 없을 거야. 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
번개보다 빠르게. 응? 또 내 차례라고? 좋은 말로 할 때 들어야지. 이젠 후회도 늦었어.
패배자는 얌전히 사라져. 내 손을 더럽힌다는 걸 영광으로 알거라. 너무 가슴하고.
아직 치울 것이 남았군. 소멸의 시간이다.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가까이 오면 후회할걸? 카일라?
다음 상대는 누구지? 빈트.
군기가 빠졌군.
나의 길을 갈 뿐이다. 이치에 어긋난 존재는 남겨둘 생각이 없다.
승리가 코앞이네.
두렵다면 포기해라.
길들인다는 건 즐거운 일이지? 지금이야.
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 이 검이 피를 원하고 있어. 모두 보내버릴 거야.
꿈을 베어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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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떤 힘으로 상대해줄까? 네가 택한 고통이다.
계획대로 진행해볼까? 하! 지시를 내리지.
아직 치울 것이 남았군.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가까이 오면 후회할걸? 가라! 패배자는 얌전히 사라져. 지금이야.
모두 각오해라. 거대한 힘을 산산조각 나버려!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가까이 오면 후회할걸? 카일라? 계획대로 진행해볼까? 나설 때가 됐나?
모두 보내버릴 거야.
길들인다는 건 즐거운 일이지?
모두 각오해라. 꿈을 베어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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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
승.